근데 이제 그 사람이 약간 사기꾼이었어. 나는 차 바닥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네트워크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눈탱이를 맞고 샀어. 이제 올림픽대로 드라이브 딱 갔는데 올림픽대로 한복판에 차가 섰어. <laughs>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응.
형, 저 또 오늘 불쑥 찾아와가지고 제가.
네, 컨텐츠가 또 떨어져가지고 휴가 가기 전에 좀 많이 찍고 했는데, 지금 내가 준비하고 있는 대마의 컨텐츠가 있거든. 미슐랭 스타를 지금 거의 다 가보고 있어. one star 몇 군데밖에 안 남아서 네 군데인가만 더 가보면 끝이야 이제.
그쵸. 음,
내가 지금 영상 만들어 놓고 안 올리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한 바퀴 다 돌고 미슐랭 가이드 전체적으로 스타만 one star, two star, three star 해가지고 전체 정리하는 편으로 한번 하려고 하고, 그거는 이제 구월이나 시월쯤에 끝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억지로 갈 수는 없으니까 가는 김에 가는 거니까 컨텐츠도. 그래서 어쨌든 지금 컨텐츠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또 지금 막 궁금한 걸 억지로 <laughs> 짜가지고 하나 왔어요, 형.
<laughs> 아,
형이 지금 타보셨던 차 중에 감가가 가장 심하게 맞으셨던 차를 베스트 파이브 해가지고 형의 감가썰을 좀 듣고 싶어서.
음, 아, 사실 감가 차 금액 막 까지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내 블로그에 좀 자세하게 정리해 놓은 글이 있긴 한데, 사람들이 요즘 긴 글을 안 읽으니까 감가하면 잠깐 생각 좀 해보자.
음, 음, 음,
내가 여태까지 탔던 차 중에 감가가 많이 된 차라고 하면 이런 거 있잖아. 사 년을 탔는데 이 정도 감가됐고, 일 년을 탔는데 이 정도 감가됐고, 절대 금액만 보면 의외의 어떤 차들이 나올 수 있는데 사 년에 뭐 십몇만 킬로 탔는데 일억 넘게 날라갔어.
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뽕빼기 타다가 그냥 똥값이 날릴 생각하고 탄 거고, 에스컬레이드가 그랬거든.
그쵸, 그쵸. 음.
신차로 일억 이천사백인가 오백 주고 사서 등치까지 내서 일억 삼천 얼마 들었을 거 아니야?
네.
그게 십삼만 팔천 킬로인가 타고 내가 재경이한테 팔았어. <laughs> 재경이가 가져갔는데 금액은 뭐 살벌하게 까지죠.
<laughs>
그거는 많이 탔으니까 뭐 크게 상관없는 것 같고, 슈퍼카 중에서 스포츠카 중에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장 감가가 많이 된 차는 맥라렌 칠이공이었던 것 같아. 맥라렌 칠이공 에스가 감가가 제일 많이 됐던 것 같고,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등치세까지 해가지고 거의 오억 가까이 줬을 거야.
당시 신차 출고잖아요.
어, 신차 출고했으니까 일 년 정도 가지고 있었고 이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탔거든.
어.
근데 삼억 이천에 팔았어. 정확하게 이천육백 킬로미터 탔는데 일억 팔천에 날라갔어. 일억 칠천인가 팔천 정도 날라갔어. 그 정도 날라갔거든. 사실은 맥라렌 칠이공 에스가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았었어. 그리고 수입 판매사인 기흥이 너무 할인 많이 해주네 뭐네 얘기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당시에 칠이공 에스가 갑자기 신차 출고한 사람들이 던지기 시작한 시기였어.
음.
그게 맞물리면서 서로 경쟁하듯이 던져서 가격이 더 많이 내려간 거야.
음.
근데 칠이공 에스가 삼억 이천까지 내려간 다음에 거의 일 년 동안 감가가 없었어. 그 다음부터는. 어, 아, 중고차 가격이라는 게 굉장히 이게 부동산 시장하고 똑같아.
그건 왜 방어가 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리팍이 삼십오억이다 이러면 반포 래미안 퍼스트가 삼십일억이고 반포자이가 이십구억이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굉장히 촘촘하게 주택들이 배치가 돼 있거든.
음, 음.
그리고 반포에 못 들어가면 잠원동 가고, 잠원동 반포나 이쪽을 못 가면 이급지인 성수동을 갈 수도 있고, 성수동이 물론 뭐 이제 아크로서울 포레스트나 뭐 트리마제나 이런 되게 비싼 아파트들이 있지만 내가 말하는 성수동은 그 성수동이 아니야.
그렇죠. 음, 음. 음, 예.
걔네는 성수동에서 특별한 애들이고, 특별한 애들 말고 일반 아파트들 있잖아.
그,
거기나 아니면 잠실, 송파구나 이런 데 가게 돼 있고, 아니면 마포 공덕이나.
음, 음,
사실 주택시장도 보면 굉장히 촘촘하게 짜여져 있거든. 얘가 삼십오억인데 가격이 내려가면 다 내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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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미노처럼 내려가고 도미노처럼 올라가. 부동산 시장에서 가격이라는 건 걔만 올라가거나 걔만 내려가지 않거든.
네.
자동차는 똑같아.
예를 들어서 칠이공 에스가 삼억 이천이야. 그러면 삼억 이천으로 딱 둘러보면 팔 차가 없는 거야.
음.
삼억 이천 둘러보면 뭐 사팔팔이 뭐 그 당시에는 삼억 육천, 칠천 막 이랬어.
아,
사팔팔보다 칠이공 에스가 사실 내가 볼 땐 더 재밌거든. 나는 칠이공 에스를 더 재밌게 탔어. 사팔팔보다 재밌는 차는 칠이공 에스인데 사팔팔이 조금 더 범용성이 있고 데일리에 좀 더 적합하고 한 건 있지.
네. 음.
근데 어쨌든 칠이공 에스가 이 가격으로 내려가 버리면 비교차 정도라고 비교를 할 거 아니야. 거기다 이천육백 킬로미터 완전 민트급이야. 이거 신차랑 똑같단 말이야, 상태가.
네.
사팔팔 이만 킬로미터 탄 게 당시 삼억 오천 막 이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처음에는 안돼 안돼 맥라렌 더 떨어 더 떨어져, 쟤는 바닥이 없어, 지하실까지 내려갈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성을 차리고 둘러보니까 이만한 차가 이 가격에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매물이 싹 소진되겠지.
음.
그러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격을 올려. 이런 식으로 가격이 다시 회복되는 경우도 있어. 최근에는 반도체 이슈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를 하잖아.
아.
신차 가격보다 더 높아 지금.
음.
그리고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거, P라고 하는 게 붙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공급이 적어서 그렇잖아.
음.
보통 리미티드 에디션이 아닌 이상 P가 잘 안 붙어요. 왜? 공급량이 계속 들어올 거 아니야. P 주고 산 사람 바보 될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근데 최근에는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반도체 때문에 공급이 아예 안 돼. 공급이 언제 될지 몰라. 오래 못 받는다 뭐 이런 얘기가 도니까 S클래스조차도 지금 P가 붙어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와.
에스 사백 디 이런 애들은 가성비가 좋으니까 P가 조금 붙었대.
네.
그렇게 중고차 시장이 형성이 되는데 내가 팔 때는 약간 좀 시기도 안 좋았던 시기고, 똑같은 차를 타더라도 신차를 산 사람하고 중고를 산 사람하고는 쓸 수 있는 자금의 범위가 완전 다르거든.
음. 음. 네.
신차를 사면 일단 오천, 육천은 버리고 시작하는 거고, 중고는 거기서부터 많이 안 까진단 말이야.
음.
사실 내가 지인들한테 추천하는 게 신차 사서 괜히 기분 내고 그런 거 하는 것보다 네가 진짜 땅에다가 몇 억씩 막 버려도 되는 사람이 아니면 그냥 민트급 중고를 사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고, 오천 킬로미터 탄 이런 중고들은 어차피 신차랑 똑같아.
음. 음.
내가 매장 가서 좀 대우받고 이런 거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그것 때문에 뭐 일억을 더 쓸 필요는 없는 거잖아.
음. 음.
근데 요즘엔 중고차 가격이 워낙 방어가 잘 돼서 어떤 브랜드든 간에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차는 많이는 없는 것 같아.
아.
반도체뿐만 아니고 코로나 이슈도 있어가지고 슈퍼카를 생산이 막 지연되고 이런 경우가 좀 많아서 요즘은 더 특수한 시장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해보면 그것도 맥라렌인데 육칠오 엘티가 감가가 두 번째로 많이 됐던 것 같고 일 년 정도 탄 것 같아.
네. 음. 네.
근데 그건 그래도 감가가 좀 됐어도 크게 억울하진 않았어. 왜냐하면 그래도 타는 동안 트랙도 세 번이나 갔다 오고 진짜 트랙에서 막 조지면서 타보고 엄청 열심히 탔거든.
음. 아.
사천 킬로미터인가 오천 킬로미터 탔어. 그래서 한 뭐 일억 정도 까진 거. 그거는 근데 크게 뭐 이렇게 억울하고 그러진 않았어. 충분히 즐겼기 때문에. 근데 칠이공은 내가 학을 뗀 게 금액이 일단 일억이 아니고 일억 칠, 팔천 정도 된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었고, 크게 뭐 내가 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까지나 차가라는 생각이 들었었지.
음. 음.
칠이공 에스를 마지막으로 나는 신차를 안 샀던 것 같아. 그냥 데일리 카 말고 그냥 뭐 테슬라나 S클래스나 에스컬레이드 이런 차는 그냥 매일 타는 차니까 신차로 사는데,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그 다음부터는 안 샀던 것 같고.
아. 그때 많이 배우셨네요.
어, 많이 배웠지. 세 번째가 할 말이 좀 많은 차인데, 옛날에 내가 진짜 십 년 전이야. 정확하게 십 년 전에 내 블로그 들어가 보면 이천십일 년 포스팅이 있었어.
네.
에프 사삼공, 애플파 트리뷰트 이전 모델이 사팔팔, 이전 모델이 사오팔, 그 이전 모델이 에프 사삼공인데 사삼공은 당시에는 되게 명차였지.
네.
당시에 이제 막 사오팔이 나오기 시작했고 막 신차로 막 사오팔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우와 막 사오팔이다 막 이랬던 시기였고, 그 당시에는 내가 이십 대였단 말이야.
음.
어렸었고, 내가 내 돈으로 처음 산 차가 에프 사삼공이었고, 당시에는 내가 이렇게 뭐 경제적으로 지금만큼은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오래된 중고, 풀 체인지가 이미 된 중고지, 중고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부모님이 한 번도 이런 스포츠카를 사준 적이 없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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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몰래 탔었어 당시에는.
아,
뭐 지금은 다 아시는데 에이원도 투자해서 하고 있고, 나이도 지금 내가 몇 살이야? 내가 허락을 받냐 누구. 그 당시에는 대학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고 같이 살았었어 부모님하고.
다, 맞아.
허락을 받아야만 하는 시기였고 절대 허락을 해주지 않아서 그 차를 막 친구 집에 대놓고 몰래 탔었어 막 이런 식으로. 그 차를 내 기억으로는 한 일억 육천인가 오천 주고 샀던 것 같아. 사서 너무 신나게 탔지. 첫 페라리였고 내 인생에서 내 돈으로 처음 산 차였고, 부끄러운 얘기지만 당시에 마이너스 통장도 막 땡겨서 샀어.
어.
회계사 시험 붙으면 마이너스 통장 나왔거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팔천인가 일억짜리 나왔었어. 그러고 사서 재밌게 타고, 그것 때문에 또 블로그를 하기 시작했어.
음, 음,
블로그 열심히 했던 것도 아니야. 사진 정리 차원에서 옛날에 내가 이천십일 년에 포스팅한 거를 지금 들어가서 보면 내용도 별거 없고 글이 한 네 줄 있어.
음,
그리고 사진 한 네 개 그 끝. 내가 유명해지고 싶지도 않았고 그냥 나는 사진 정리 차원에서 한 거였단 말이야. 그렇게 시작을 했던 거야.
음,
그러다가 블로그를 하다가 유튜브로 넘어오고 자동차 인플루언서도 되고, 여러 가지로 참 사람이 인생이라는 게 내가 뻘짓이고 삽질이라고 하는 거를 정말 깊이 삽질을 하면 광맥이 나온다라고 난 생각해.
음, 음,
뻘짓도 삽질도 어설프게 하는 애들은 광맥이 안 나. 삽질만 하다 끝나. 깊게 하다 보면 지하수가 나오는 거야. 뭔가 나오는 거야.
음,
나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물론 여긴 전제가 이제 재능이 있어야 돼. 재능이 없는데 그냥 삽질을 하고 있으면 그냥 삽질일 뿐이야. 그거는 자기가 좀 깊게 파는 성향이 좀 있고 이거를 좀 오프라인 비즈니스랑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이나 환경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삽질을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그게 취미가 이제 어떤 비즈니스랑 연결이 되기도 하고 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음,
근데 어쨌든 일억 한 오, 육천 주고 샀던 것 같아. 이 차가 오래된 차였어. 이천오 년식이었어 정확하게. 근데 옛날에 그 에이치오티의 토니가 타던 차야.
아,
토니가 일대 차 주고 나한테 판 사람도 중고로 샀지.
아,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약간 사기꾼이었어. 나는 차 바닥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네트워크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눈탱이를 맞고 샀어.
음,
이 차가 너무나 조지기로 유명한 차였더라고. 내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막 잔고장도 많고 너무 전 차주가 조지고 타서 인수하자마자 고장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아,
창피한 얘기지만 당시엔 좀 어릴 때였으니까 처음 페라리 샀는데 아무리 중고여도 신나잖아. 그래서 당시에 만났던 여자애랑 이제 올림픽대로 드라이브를 딱 갔는데 올림픽대로 한복판에 차가 섰어. <laughs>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정비하는데 보내니까 에프원 펌프가 나가고 막 이랬었어.
네,
당시에는 이제 싱글 클러치다 보니까 에프원 펌프라는 게 필요하거든. 이게 기어를 변속할 때 그게 나갔어서 몇백만 원 깨지고, 그리고 한 번은 디퓨저가 달리다가 떨어졌어.
음,
그냥 나사 볼트가 절조해져 있어서. 근데 옛날 페라리들은 진짜 겁나 허접해 만든 게.
어,
사팔팔 되면 완성도가 되게 높아졌는데 사삼공, 사오팔도 좀 그래. 사오팔도 막 뜯어보면 가죽 마감 하나도 안 되고 본드칠 막 다 붙어있고 막 이런 차들 되게 많았어. 이탈리아 애들이 좀 그렇잖아 원래 애들이.
네, 맞아요.
독일 애들 참 철저하게 못 만들어 차를. 감성 넘치고 뭐 이런 걸 만들긴 하는데 요즘 페라리가 되게 독일화된 거야. 정말 유럽화된 거야. 옛날 페라리들은 진짜 다 수제였어. 요즘 페라리 수제가 아니잖아 솔직히. 다 기계가 만들잖아.
음,
요즘 페라리를 뭐 수제작 차다 그런 차는 정말 하이퍼카밖에 없고, 그나마 있는 게 뭐 팔일이 같은 십이 기통 라인이고 브이팔 라인은 다 그냥 뭐 기계로 만든다고 보면 돼.
음, 음,
맨아워도 얼마 안 들고. 그 당시에 진짜 수제작으로 막 하다 보니까 너무 허접한 게 많은 거야. 그리고 막 겨울철에 문도 안 열리고 막 이랬었고, 진짜 이게 낭설이 아니고 에프 사삼공 같은 경우는 너무 전자장비 이런 게 없고 막 그래서 그 문이 안 열릴 때 문 쪽에다 뜨거운 물을 부으면 문이 열리는 경우도 있고 막 이래서 얼어가지고 거기가.
예, 예.
그거 말고도 잔고장이 뭐 수도 없이 많았어.
아,
그래서 내가 이 감가를 왜 많이 받냐면 내가 십 개월 정도 탔을 거야. 십 개월 정도 타면서 수리비만 오천만 원을 썼어. 너무 스트레스 받고 나중에는 이거 도저히 못하겠다 이 차. 이 차를 수리비 오천이 들었으면 내가 들어간 돈 한 이억 한 천만 원 되는 거잖아.
네.
너무 후회가 되는 거야. 아니 이 정도 감가 볼 거였으면 사오팔을 살 거. 사오팔은 일 년 동안 잔고장 하나 없이 신차 대우 받으면서 뽕빨라게 타도 오천밖에 감가가 안 되는 건데 나는 여기서 일억이 날라간 거야.
네.
결국 팔 때는 일억 천만 원인가에 팔았어, 이 차를. 그러니까 들인 돈 대비 일억 또는 구천 정도가 날라갔는데 이게 참 사람이 선택을 할 때 이류의 선택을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진짜 많이.
그러니까 뭐든지 그래. 미술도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작가가 되게 핫해. 되게 좋은 작품은 십억이야. 조금 떨어지는 작품이 육억에 팔아. A라는 작가 너무 갖고 싶어.
음, 음,
십억짜리 사야 돼. 좋은 거 사야 돼. 물론 눈탱이 맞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워낙 요즘에 한국 미술 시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아트 딜러들이 눈탱이를 너무 많이 치시는데 좋은 걸 사야지 가격도 더 오르고 시장이 안 좋아졌을 때 버티는데 안 좋은 것들은 팍팍 떨어지거든.
음, 음. 어설픈 싼 거 살 바에 확실한 거 사라는 부동산 때 일맥상통하는 게 있네요.
어, 어, 어. 논리기도 해. 어, 어. 근데 부동산은 약간 다른 게 미술은 정말 격차가 되게 크게 벌어지는데 부동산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도토리 키재기처럼 같이 움직여.
음,
단계별로 이렇게 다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진 않은데 미술은 올라갈 때도 차이가 되게 많이 나고 작가가 죽고 사후적으로 재평가 받았을 때 그런 것들이 덜 올라.
네.
피카소만 해도 알 수 있잖아. 피카소 그림 중에 가치를 따질 수 없는 그림들도 많지만 중요하지 않은 그런 어설픈 작품들 중에 뭐 십억도 안 하는 것도 많고 막 그래.
음, 음, 음.
차도 중고 너무 오래된 거 덥석 집었을 때 아, 이런 피를 보는구나라고 내 몸소 느꼈지. 아니 왜냐하면 이 돈을 가지고 사오팔을 샀으면 돈도 덜 날리고 스트레스도 덜 받고 여러 가지로 좋잖아.
또,
그 당시에는 이렇게 여유가 많지 않아서 그렇게 힘든 건데 아, 이거 뻘짓이었구나라고 나중에 이제 알게 됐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감가가 많이 됐던 차를 내가 너가 질문해서 떠올려 보니까 무르시엘라고 엘피 육사공이 감가가 좀 많이 됐던 것 같아.
음. 아, 그,
근데 엘피 육사공도 진짜 재밌게 탔고 처음으로 문이 위로 열리는 차를 탄다는 어떤 그런 느낌도 있었고, 내가 정확하게 기억나.
어,
그건 현금차였어. 이억 칠천을 현금 주고 샀는데 등취세를 내야 되잖아, 현금차는. 근데 당시에 나는 차를 잘 몰랐어. 무르시엘라고 탈 때만 해도 뭐 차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됐었고 기껏해야 공력이 사삼공 하나, 알팔 스파이더 하나 요 정도 타는 공력이었는데 나한테 파시는 분이 업자였었어.
음, 음,
내가 이거 등취세는 어떻게 내야 돼? 구청 가서 내면 된대. 그러면 과표는 어떻게 신고해야 돼요? 물어보니까 자기가 알아서 작업을 해주겠대. 작업을 했는데 등취세가 너무 조금 나온 거야. 삼백만 원인가 나온 거야.
어?
말이 안 되잖아.
네,
봐봐, 등취세가 칠 퍼센트야. 삼억에 칠 퍼센트면 얼마니? 이천백만 원이야.
네. 그거 어떻게,
Undervalue를 친 거지. 근데 난 몰랐어. 그걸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 나는 뭐 실무는 거의 안 하긴 하지만 에이원에서 갖고 오는 차들 보면 undervalue 친 차들이 있어.
음, 음.
직수한 차들 중에서 진짜 위험하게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undervalue 치다가 걸리면 구속되거든.
아, 네, 네.
그거 되게 심각한 중범죄야.
아,
관세 탈루에 부가세 탈루에. 예를 들어서 undervalue라는 게 이런 거지. 자동차가 얘가 수입가격이 오억이야. 삼억만 신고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부가세 덜 내지, 관세가 덜 나오지, 교육세, 농특세 다 덜 나오잖아. 그러면 차값이 몇 천만 원씩 차이가 나요.
음,
차 쪽에 아직도 이런 사람들이 많구나라고 느꼈고, 걸리면 그냥 지읒되거든. 잃을 거 없는 사람들만 하는 짓이거든.
음,
그거 절대 잃을 거 있는 사람들 그런 거 하면 안 되거든.
그쵸.
나는 몰랐지. 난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 삼백만 원 내면서 알았어요. 그 사람한테 이억 칠천 삼백만 원 어제 다 줬어. 자기가 알아서 등록도 다 해줬어. 자기가 알아서 다 해주고 나 그냥 탔지.
음,
일 년 동안 타고 팔았어. 그 차를 팔 때는 이억 천인가에 팔았을 거야.
음,
육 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국세청에서 뭐가 날라온 거야. 너 그거 등취유세 그거 과표보다 훨씬 낮게 신고했으니까 천육백만 원 세금으로 내. 거기다 뭐 가산세랑 뭐랑 막 날라온 거지. 이게 뭐지? 해서 전화를 했어. 이거 뭡니까?
네.
물어보니까 아, 이거 재수없게 걸리셨네요. 그거 내면 돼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뭐야 이 사람은 도대체.
이거 미친 사람 아니야. 어 그래서 뭐 내라고 하니까 냈지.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건데 나중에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업자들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지.
어,
너무 어린 나이기도 했고 잘 몰랐으니까 이거를 달라는 대로 다 주고 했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아 이런 거는 진짜 건드리면 안 되는 거구나.
음, 아, 확실히 잘 모르실 때니까.
그냥 그때는 진짜 몰랐지.
음,
내가 뭐 자동차 뭐 이걸 많이 해본 것도 아니고 이제 중간에 샀던 중고차들 리스 승계로 샀단 말이야.
음.
중고차로 현금차를 사본 적이 그때 처음이었거든. 그때 이후로는 그런 걸 아예 안 쳐다도 안 보지, 그렇게 하는 거는. 그 이후로도 보니까 뭐 내 주변에는 없었지만 이제 건너서 이렇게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 아직도 아직도 있더라고.
아, 진짜요? 모르는 사람 계속 그렇게 눈탱이 치면서.
아니 근데 또 이제 그걸 원하는 사람들도 있어. 대신에 좀 싸게 사니까 일부러 그걸 원하는 사람들도 있어.
음, 음, 아,
그게 아다리가 맞으니까 또 이루어지는 거고. 감가에 대해서는 뭐 지인들하고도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감가를 볼 수밖에 없어요. 차를 타면 업자가 아닌 이상 어떻게 안 봅니까?
음,
업자가 상품으로 가져와서 타다가 뭐 파는 거 아니면 뭐 감가를 볼 수밖에 없고.
음,
근데 최소화시키거나 아니면 최소화시키지 않더라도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해야 사람도 기분도 덜 상하고 그러고 하니까, 종이가 갑자기 물어보길래 옛날 생각이 나서 그런 얘기를 했고 그렇습니다.
음, 음. 또 이제 다음 편 생각을.
<laughs> 네. <laughs>